자, 사십칠 페이지 팔 번 문항 마지막 문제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원래 여기 콕이 딱 있잖아. 그러면 쌤이 아직까지, 아직까지 이제 안 가르쳐서 그런데 만점 완성만 들어가게 되면 누적 표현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갈까? 콕이 있을 때 콕이 있을 때 누적 표현을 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케이스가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거든. 알았니? 콕을 닫았느냐 계속 열어놨냐에 따라 좀 차이가 나. 알았니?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나중에 하고 지금은 우선 배운 대로만 가자. 알았지? 오케이. 자, 맨 처음에 딱 보자마자 실험 일이야. 넣어놓고 반응하고 있어. 실험 일은 미정계수가 두 개니까 어떻게 변화 보면 돼. 자, 실험 삼, 아, 세 번째 거는 뭐란 말이야? 어, 세 번째 거는 이제 자료 해석해 줘야 되는데 질량 자료, 몰 자료, 부피 자료 있어. 아, 질량 자료 있고 몰 자료 있고 부피 자료 있어. 요거 갖고 어떻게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생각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지, 맞지? 이런 거 빨리빨리 머릿속에 생각하면 돼. 일 번 말도 안 되고 알았지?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여기에 만약에 몰이 구해지면 에이비의 몰이 구해지면 얘가 되긴 되겠다, 맞지? 어, 아직까지 확정적인 건 아닌데 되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삼 번 반질 구름 만들면 되겠지 뭐. 뭐 우리 배운 대로 딱 생각하면 되겠지 이제. 되니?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세 번째 어떻게 이제 생각해 보잔 말이야. 바로 어, 네 번째. 이제 변화 보러 가야지. 변화 보러 가야지. 변화 보러 가야지. 변화 보러 가는데 어떻게 딱 보, 아이고야, 이봐. 실험 나 같은 경우는 각각이 반응하는 거거든. 이때 몰비가 실험 일과 이가 어떻게 삼 대 사래. 뭐 끝났다. 생성물질이 삼 대 사야. 그럼 변화가 삼 대 사란 얘기야. 이해돼? 그럼 변화가 삼 대 사만큼 일어나는 상황이 연출된다 이 말이잖아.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하나만 더. 아, <laughs> 아까 쌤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다. 요 몰하고 부피하고 또 봐야 되잖아. 몰하고 부피는 기체 일몰의 부피 없어. 부피 비꼴 몰수비를 쓸 수 있는 것도 없어. 이거 뭐 다 질량에 의해인데 못 써 이거. 그럼 어떻게? 둘이 갖다 놓고 출발하면 돼. 갖다 놓고 출발하면 돼. 알았니? 어, 여기 구니까 내가 구. 항상 시킨 대로 하면 돼 그냥. 알았지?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겠니? 알겠냐? 어, 갖다가 놓고 우선 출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지. 됐니? 오케이. 구, 여기 팔, 요리 들어가면 돼. 더블유가 팔이면 얘도 팔. 아, 얘는 어떻게 되겠냐? 어, 보자. 여기 빼면 십오. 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게임 끝났다. 이거 이면 십육이지. 십오 대 십육의 분자량 비 가지고 있겠다. 에이비는. 알았니? 어. 맞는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우선 나중 얘기고 좀 이따 보도록 하고. 자, 그럼 계속 보자. 어, 생성물 질량 삼 대 사니까 이제 우리가 편안하게 어떻게 삼 대 사를 봐야 되는 입장이니까 한번 봐. 누가 다 날아가는지 모르지만 이 콕을 열고 난 다음에 다 가정이거든. 여기에 반응 종결이 된다 이 얘기야. 그러면 하나는 A가 남아, 남아있고 하나는 B가 남아있어야 돼. 알았냐? 누가 어디, 어디서 A가 남고 어디서 B가 남는지는 몰라. 그러나 그렇게 남아야 된다는 건 당연한 얘기잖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이제 이 붙이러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 삼이라고 개수가 딱 비어있지. 그럼 나 요거 먼저 날릴래.
얘 먼저 날릴래. 알았니? 어, 얘 먼저 날릴게. 알았지? 그럼 여기 삼만큼 날라가, 구만큼 날라갔어. 그럼 여기는 십이가 날라가야 돼. 십이가 날라가고 여기 삼 남아야 돼. 당연한 얘기잖아. 왜? 삼 대 사만큼의 변화가 생겨야 되니까. 됐니? 어, 당연히 생성물질이 삼 대 사면 반응한 어떻게? 반응물질도 삼 대 사 비율만큼 다 반응해야 되겠지. 그럼 자, 됐어. 그러면 이제 봐봐. 아, 그럼 얘가 다 날라가겠네, 여기서는. 마치 한 개 반응물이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육이 날라가야 되겠지? 그래야 삼 대 사가 되지. 이 남네. 아, 그럼 여기서는 A가 이가 남고, 그럼 C는 어떻게 되겠냐? C는 얼마 생성될까? 봐봐. 굳이 구면은 요거 세 배니까 요거 세 배 나와야 되니까 삼 씨 나오겠네. 삼 씨. 요래 보면 되겠네. 여기는 B가 삼만큼 되겠다. 맞지? 그러면 C는 어떻게 되겠냐? 어, 십이니까 네, 십이면 네 배지? 그럼 사 씨 나오겠네. 사 씨. 사 씨 나오겠네. 요렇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어, 두 개를 콕을 열어놓고 반응을 또 시켜. 그러면 여기서 다 가지고서 C만 존재한다 그랬잖아. 그래. 이 대 삼이잖아, 그러면. 또 여기서도 봐봐. 팔 날라가지 십이 날라가 이 대 삼이잖아. 아, 이게 이구나. 이게 이 대 삼이구나, 이게. 됐어? 어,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지. 이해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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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봐봐. 여기 생성, 어, 생성물질만 존재한다 했는데 삼 씨야. 여기 사 씨가, 합이 칠 씨가 있었다가 얘, 얘가 날아가면, 얘, 얘가 날아가면 C만큼이 또 나와야 돼. 그러면 칠 씨에서 더하기 C 하면 팔 씨가 되겠지. 팔 씨가 될 거야. 팔 씨를 했을 때 그것에 어떻게? 어, 합, 부피의 합이 삼십이다. 삼십이다. 어, C는 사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아, 이 대 삼 대 사를 얘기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럼 자, 본다. 이 대 삼 대 사가 되겠지. 그렇죠, 그렇죠. 됐어? 오케이. 그럼 여기서 보면 아까 했겠지만 여기 이 더블유를 잡아버리면 여기 십육 대개잖아. 맞지? 그럼 같은 질량당 몰수, 부피비, 몰수비는 아, 분자량분의 일이 된다는 거 우리 알고 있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십오 대 십육이야. 십오 대 십육. 자, 맞춰갖고 들어가 보자. 어, 뭘 곱하기 분자가 삼십, 사십팔, 삼십. 자, 삼십 대 사십팔 대 두 개 더하면 칠십팔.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 어, 삼으로 다 나눠버리면 아니, 아니, 아니. 어, 십 대 삼으로 해보면 십육. 맞지? 어, 삼으로 해보면 아이고 삼 대 십육. 요거 요거 해보면 오 대 팔 나오네. 오 대 팔 나오네. 아, 그러면 자, 가장 기본적인 게 오 대 팔 대 십삼 되겠네. 오 대 팔 대 십삼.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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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해돼? 그럼 봐. 요게 몰분의 어떻게 질량이잖아. 그럼 분자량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자, 분수라고 생각하고 들어가 버리면 십일을 양변에 다 곱해버리면 어떻게 육, 오, 삼십, 삼십 대 어, 십이니까 사, 팔, 삼십이 대 어, 삼, 삼십구 이렇게 나오겠네. 됐어? 어, 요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물음에 답하면 C분의 A니까 이분의 일이네.
왜? 사분의 이니까. 어, 곱하기 뭐 물었어? C 분자량 분의 A 분자량, C 분자량 분의 삼십구 분의 삼십, 십삼 분의 십이지. 맞지? 오케이, 오케이. 십삼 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다. 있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 번 정답이 돼. 요렇게 보시면 되겠지. 할 수 있겠어? 어, 똑같아. 조금만 내가 어떻게 어, if 치는 것만 조금만 더 익숙하게 만들어주면 되게 도움이 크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올해 특징이 뭐냐면 수능 특강에 콕 달린 게 지금 계속 보여. 알았지? 알았니? 어, 수능 완성 때까지 또 콕 달린 게 나온다면 올 수능에는 콕이 연결된 부분에 대한 시험 문제가 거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알았지? 잘 정리해서 네 것 좀 만들어 놔버려. 알았지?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